네, 안녕하세요. 패티 역을 맡은 정현지입니다. 어, 일단 모든 정말 여기 계시기도 하고 안 계신 언니 오빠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<laughs> 말씀 드리고 싶고요. 얼마 안, 얼마 없는 한 세 명 있는 동생들에게도 너무 고맙고 <laughs> 정말 저에게는 정말 많은 배움이 있었고 그리고 진짜 엄청 뜻깊은 입봉 작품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모든 스태프분들과 <laughs> 크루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감사하다는 말밖에 안 나오는데 추억도 너무 많이 쌓고 너무 많이 배우고 제 자신이 성숙해지는 단계였다고 생각할게요. 감사합니다.